어, 내가 쏙 들어오네.
멋있는데. 다온아 여기 봐. 김치. 김치 뽀뽀.
음,
아빠랑 나가야.
음, 나갈 거야.
이거 타고, 이거 타고, 이거 타고, 이거
음, 이거 타고 어디 갈 거야?
먹어.
응? 다온아 왼쪽 꽃, 꽃, 꽃 봐봐, 꽃.
끝.
음,
안녕, 안녕.
음,
어? 왜? 재미. 밟아.
음. 이쪽, 이쪽이지, 혜영아.
<laughs> 눈을 가리네.
아, 아니야? 또 아니야?
<laughs>
알았어, 하나 볼게.
김치 하래.
김치.
근데 안 찍어. 근데 안.
찍었어? 알았어.
어, 이제 찍는다, 찍는다. 아빠 찍는다.
찍었어?
됐어?
됐어?
어, 내가 쏙 들어오네.
가슴 나오겠어.
나 토끼 좋아?
야, 근데 애기밥 이렇게 많아? 같이 먹네. 오!
어, 거기가 종류. 어, 나와, 나와, 나와.
뭐 하는 거야? 아, 아, 이 집 알바생이 일을 잘하네.
아니, 어차피 이거 좀 이따 근데 맛없는 거 같아. 어제 보니까. 어, 맛있다.
눈이 완전 보글보글 하는데.
한우 먹는데. 오빠 저녁에 한우 먹는데. 내 말 들어?
응.
저녁에 한우 먹고 가자.
다온아,
아, 다온이 좀 먹이고. 다온이 밥을 안 먹어.
봐봐.
얘 재우면서 넘어가자. 오빠 술 먹지 말고. 근데 뭐 가게들이 있네. 되게 깔끔하다. 이런 공간 공예 체험하는 것도 있네.
아, 선글라스 줄까?
여기도 뭔가 다 이런 걸 하는 데네.
아빠 선글라스 줄게. 알았지?
어, 되게 이쁘긴 하네. 여기 좀 선선하면 좋겠네. 저기 카페가, 우와, 이쁘다.
어, 어, 어.
손이 거친. 팔 대 이. 내가 팔이야. 싫으면 법대로.
법? 아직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걸 믿어?
<laughs> 선글라스 껴. 김치. 기분 안 좋아.
이거는 김유정의 단편 소설이래. 솥. 솥의 마지막 장면. 어, 솥이 무슨 책일까? 기회가 되면 읽어봅시다. 해외 오신 것 같네요, 두 분은.
아, 덥네요. 이거 뭐야? 이거 맷돌인가 보다, 맷돌. 어이없네.
진짜 어이없네.
뭐야, 어이없네. 이거, 이거 다음, 하나에 가봐봐.
옷 좀 내려주세요. 옷 좀 내려주세요. 너무 더워요.
가봐봐.
햇빛이, 우와.
와, 진짜 뭐 숲에 들어가는 것 같아. 와, 여기는 포토존이에요, 포토존. 포토존.
다온이 뭐해? 개미? 개미 안 무서워?
좋아.
개미 좋아?
아니.
음, 가자. 아빠 손.
우와, 근데 여기 풍경 진짜 좋다, 그치?
아, 이 풍경이 너무 예뻐. 우와, 여기 봐봐. 조심해. 어, 조심해. 아, 나 움직이면 안 돼. 멋있는데. 아, 여기 봐. 김치. 불안불안하구만. 엄마 온다. 모델 같은데 박다운 씨?
찌찌뽀뽀.
안녕해.
잘 가.
안녕해.
잘 갔다 와. 엄마 여기 이런 게 있었어, 옛날에?
이쪽 오세요. 여기 엄청 시원해요.
엄청까지는 아닌데. 우와, 여기 되게 좋다. 엄마 여기 앉아? 우와. 금곡리어. 여기 앉을게. 나온이 옆에 앉아? 여기 앉으면 안 돼? 숨 내려야 돼. 바지. 북한 장군 같은데, 북한 장군. 북한. 김유정역.
아, 이거 엄마 건데?
금. 잘 왔어, 다온.
응.
어디 갔다 왔어?
안녕해. 안녕. 빠빠이 이제. 그래서 빠이빠이.
이거.
신났네? 뭐야, 아까 안 화장실 여기 있었어? 응. 근데 왜 올라갔다 왔어, 너는?